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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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아니, 비 오니까 우리 콘도 가드들 다 어디 갔어? 이 인간들 땡땡이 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한 명 있고. 왜 다섯 명 정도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제가 여기 오다 보니까 여기 팔이 하나 없는 아저씨가 옥수수를 팔고 있는데, 아, 비 오면 장사가 안 되잖아요. How many corns do you have? 아? No, no, no. How many corns have you got? One, two, three, four, five? Five left? One, two, three, four, five?
Yes.
Okay, five. 이거를 또 데피네, 여기서. 아, 살기 참 힘들겠죠. 팔이 한쪽 하나가 없으시니까.
Sir.
어?
Init.
아하, you got the L P G?
Para di may margarine.
Alright.
Okay?
Yeah, yeah, five, all, all of them. 이거 집에 가져가면 뭐 할 거예요? 팔아야지. 하, 그 와중에 또 옥수수는 되게 맛있어 보이네. 이 아저씨가 이걸 어디서 팔았을까? 아하, 이렇게 데펴서. 어차피 저희 그 보안 요원들 줄 거기 때문에
Yeah.
좀 뭐라고 할까? 맛있게 만들어서 주는 게 좋겠죠?
Here may Pasay. Pasay.
You, you home is in Pasay?
Yes.
이걸 그 와중에 여기다 넣고, 아, 다 익으면 마가린 발라서 주겠다 막 이런 건가 봐요. 이런 분들은 영어를 잘 못하세요. 근데
Sir. Here?
아, why? 다섯 개면 하나에 오십 페소니까 이백오십 페소니까 이 아저씨 그래도 마지막으로 이백오십 페소 벌고 가니까 괜찮은 거예요?
Oh. Bagay.
이게 물이 끓어야 되니까 시간 좀 걸리겠네. 예, 현진건의 운수 좋은 날이죠. 미스터 팁, 팁.
Ha? Okay, thank you, sir. Salamat, sir.
이 정도면 이제 집에 갈 때 발걸음이 좀 가벼우시겠죠? 오늘은 비가 와서 저 멀리서 이렇게 지켜보는데 한 손으로 되게 힘들어 하시면서 옥수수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싹 다 팔아주는 거예요. 아, 필리핀은 비 오면 진짜 노점하는 분들은 너무 힘들어요. 그냥 공치니까. 근데 점점 비 더 오네. 이 년 동안 이걸 하셨다는데 돈은 십 원도 못 모았겠죠? 하루 벌어 하루 살기도 힘든데 이분이 육백 페소를 벌 수 있을까? 여기 마닐라 마카티 최저임금이 하루에 육백 페소인데 육백 페소 못 벌었을 것 같아요. 애기들 네 명 키운다네요.
Pansit.
교통사고 나셔가지고 팔이 잘렸다 그러니까 아마 오토바이 타고 일하시다가 사고를 당하셨겠죠? 지금 새벽 세 시거든요. 물이 잘 안 끓어가지고.
Sin.
Asin, 아, 오케이, 오케이.
Gagawin.
예. 그 와중에 asin이 소금이거든요. 그건 또 제가 알아듣네요. Asin하고 마가린 해달라고. 노점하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비 오면. 비 삼 일 연장 오면 밥 굶을 수밖에 없죠. 물론 판데살이 이 페소라 가지고 굶는 사람은 별로 없는데. Para sa inyo. Yeah. For you. For you. <laughs> I bought for security guard.
Thank you, sir.
Manong, be happy. <laughs>